네, 결승전 3세트 경기 정말 마지막 경기입니다. 오늘 1조부터 12조 경기까지가 지금 진행이 됐는데요. 모든 경기 중에 마지막 파이널 12조, 그것도 3세트 대결. 더 이상 뒤는 없어요. 경기 시작됐습니다.
예, 오늘의 진정한 마지막 경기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네, 투혼이죠.
예.
투혼.
아래쪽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강태완 선수가 먼저 선승을 해놓은 그 상태에서 진짜 다소 허무하게 져서 좀 화가 많이 났을 것 같습니다. 리버를, 그것도 셔틀을 그냥 잡아먹은 그 상태에서는 진출이 진짜 눈앞에까지는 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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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트리플을 워낙 잘 괴롭히고 심심하면 들어가고 심심하면 들어가고 막 arbiter 보여주고 arbiter 한번 맞고 가야지라고 생각하는 그 타이밍에 멀티 두 군데가 빵빵 늘어나면서 이경민 선수의 생산력을 감당해내질 못했습니다.
네.
결국 생산력이 기반이 되는 선수나 쓸 수 있는 어떤 그 전술이기도 하고 그리고 경기 흐름이라고도 생각이 되는데요.
네. 여기서 어떤 그림을 그릴지.
게이트?
예, 뭐 예전에 자주 나왔었던 장면이죠.
네.
네.
김택용도 이제 투혼에서 이런 식의 어떤 플레이도 자주 보였었고.
네. 올리고 있고요. 위로 돌리고 있어요.
예, barrack 더블을 하는 테란 상대로도 좀 압박을 제대로 해줄 수 있는 식의 게이트웨이 위치였습니다.
자, 이 한시 먼저 보고. 네. 임성춘 해설위원 좀 식사를 어떤 걸 할 거냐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요.
예.
임성춘 해설위원이 폰을 바꾸면요. 그때 이제 저희가 개인 방송 통해 가지고 주식회사 중계진 개인 방송 통해서 임성춘 해설위원의 하루 세 끼 방송하는 컨텐츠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궁금한가 봐요. 뭘 드시는지가.
예. 근데 제 콘텐츠를요 자꾸 만들어 주시는데요.
네.
<laughs> 예, 안 하면 안 될 것처럼 거의.
네.
예.
만들기는 컨텐츠 종류는 한 10가지 정도 돼요.
돼요.
예.
근데 그게 그죠. 주인공은 항상 임성춘이죠. 앞쪽에 건물을 좀 지었고요. 11시까지 보고 난 이후에 7시 가장 늦게 7시 쪽을 정찰합니다.
네. 위치는 알아요. 그리고 테란도 zealot 나가는 거 봤고요.
네.
예, 피곤한 일이 생길 뻔한 걸 또 빠르게 확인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겠죠?
그렇습니다. 위쪽으로 정찰을 가서 프로토스가 그냥 노멀한 빌드를 사용을 하는지 만약에 이제 속으로 착각하고 있었으면은 심리적인 대비를 할 수 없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런데 zealot 뛰어가는 거 봤고 게이트 위치까지 지금 눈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건물 계속 다닥다닥 붙여 지어가면서 대비를 할 수 있죠.
병력 갖추고 들어가요.
예.
여기 zealot 하나, probe 하나.
자, 이 SCV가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가 굉장히 또 중요하죠.
그렇죠.
자연스럽게 빼서 지금 교체.
예, 잘 바꿔줬습니다. 가스통을 들고 있고요.
어우.
와, 하필이면 한 칸 더 올라갔어요, SCV가. 자, 근데 길 막았죠?
근데 요런 예, SCV가 빠지면서 길을 <laughs>
등 맞았어요.
예.
예, 살짝 막았기 때문에 마린이 죽었고, 요런 상황에서 은근 이제 약간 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이득 보는 경우들이
또 하나 와요.
예.
왕왕인데, SCV 또 안쪽으로 들어갔고요.
네.
예. 자, SCV가 제 역할을 하면서,
잠깐만 뒤쪽으로 돌아온, 이번에 돌아왔어요.
이번에 주변,
하필이면 오른쪽 아래로!
아.
오른쪽 아래로 넘어갔어요.
예.
네, 여기서 하나 더 붙입니다.
이거 체력 빠진 SCV인데요.
네. 네.
자, 팔이,
예, 돌아오길 기도하고 있죠.
다시
오른쪽으로 와라 기도하고 있어요.
예.
왔어요, 오른쪽으로.
오른쪽 아래!
자,
와, 와, 이걸. 야.
아, 완성이 안 되죠, 또.
완성이 또 이제 완성이 될 텐데 이미 zealot이 3기가 됐고 한 기는 그냥 뒤로 빠졌습니다 지금.
네, 또 하나 왔어요. 네, 멀리 지금 빠진 상황이고요. 체력 full. Machine shop 붙이고 있어요.
예, machine shop 때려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죠?
네. 하나, 지금 4기.
네. 머신 샵 계속 때려가지고 좀 스트레스 유발 시켜놓고 이후에 dragoon까지 지금 생산이 됐습니다.
네.
예, 서로 스트레스를 <laughs> 주기 위해서, 자, 어떻게라도, 예, 좀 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우.
네.
SCV 바리케이트 치면서 병력을 몰아내고 있습니다만 일꾼 손해가 있었고요.
이게 마지막 경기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선수들도 진짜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치열하죠.
네.
예.
왜냐하면 지면 전주 가야 돼요.
지면은 바로 전주거든요.
전주 부산 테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예. 프로토스의 입장에서도 아무래도 이 좀 최대한 그 전진해서 건물을 지으려고 했기 때문에 정찰도 빨랐고 가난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많이 때려주고 싶었을 겁니다.
two gate에 아둔까지 올라갑니다. 이거는 지상병력으로 어느 정도 압박을 해놓고 나서 다크로 그냥 찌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네. 한 세트 때문에 전주에 가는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 총력전 모든 힘을 끌어다 써야죠.
네. 네. 분명히 초반부터 약간 그 공격적인 빌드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테란은 수비하면서 좀 부유하게 플레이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부유하게 플레이하면은 자동적으로 이겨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강태완 선수는 안정적으로 지금 플레이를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네.
예.
그 틈을 지금은 이경민 선수는 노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예.
Templar Archive가 올라갑니다.
예.
오, 간을 보거든요. 여러 번 경기를 치르면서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 선수이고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 바로 이전 경기만 보더라도 조금은 좀 수비를 하는데 자원 투자를 안 했지 않습니까? 자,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뭔가 감이 왔나 본데요, 강태완
네.
네.
선수.
안정적으로만 하면은 내가 된다. 어쨌든 상대는 9게이트인 상황이었었고 앞마당이 빠른 상황이 찌르면서 앞마당을 빨리 먹은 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앞마당이 안정적으로만 돌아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내가 무조건 이득이다.
어우.
그냥 앞마당만 먹고 나서 안정적으로 지키면은 상대방보다 멀티가 빠르기 때문에 내가 무조건 이득이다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네. 언덕 위 탱크, 언덕 탱크.
자, 앞마당 최대한 늦추려고 약간 벽에 한번 붙어가지고 command center 조금 이제 물러나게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사거리에 닿으니까 도망갔습니다.
네.
터렛부터 짓고 있거든요.
예.
야, 이중 터렛이라 이건 뭔가 이제 찔러 넣기가 Dark Templar를 만약에 하나라도 생산을 했다 손 치더라도 찔러 넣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뒤에 거는 취소했네요.
예, 결국엔 또 욕심을 부려야 될 것 같거든요. 터렛을 보면서 다크로는 견제하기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 이미 command가 내려앉아 버렸어요.
이게 네, 그리고 들어오는 루트를 만약에 이제 지상군 다 때려 넣어서 저 터렛 하나 부수면서 다크가 하나가 쑥 들어간다.
네.
이렇게 되면 변수가 만들어질 수 있는데
예.
네.
이거 입구 쪽도 지금 심시티를 이런 식으로 해버려서
예.
아, 가면뻥.
자, 옆으로 미네랄 뒤로 본진 입구 쪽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라도 옆.
예.
여기.
구석에서.
네, 예, 구석에서 터렛 하나 강제하는 효과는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예.
하나 더. 이 위치.
자, 이 위치, 요거
여기. 와.
와.
귀찮게 하면서 12시에 몰래 멀티입니다.
예, 거의 억지 부리는 거거든요, 이거.
네.
예, 억지예요, 억지.
<laughs> 예.
맞아요.
이건 진짜 시위.
예, 하지마, 멀티 늦게 먹어. 이렇게 방어타워 자원 더 투자해. 그러는 동안에 12시는 잊어. 이런 것들.
오, 여기 들어가서 완성되기 전에.
이야, 저 망토가, 보였어요.
아,
완성시켰고.
시간을 조금 끌긴 했는데 거기다 다크도 잡혔습니다.
예. 오, 그러면서 팩토리 굉장히 빨리 올리고 있죠.
추가 팩토리 올라가요. 포팩?
이게, 네, 앞마당도 프로토스가 만약에 앞마당도 먹고 테크도 올린 상황이라면은 기본 병력은 적을 거다.
예.
그러면은 앞마당 먹고 난 이후에 스캔 모아가지고 포팩에나 또 포팩 아니면 5팩 정도에서 나가서 앞마당을 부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네.
예.
이런 생각인 것 같거든요.
예, 아무래도 본인의 앞마당이 더 빠르기도 하고 상대방은 그 다크 이후의 확장이라서 좀 욕심 부릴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추가 그 트리플까지.
네.
자, 그런 부분까지도 예, 공략할 수 있을 만큼의 팩토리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기본 병력이 부족할 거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 그 기본 병력 부족함을 지금은 넘어서기 위해서 선택된 게 리버예요. 자, 탱크, 6탱크, 한 7탱크까지 지금 모였기 때문에 포팩 완성되고 vulture만 어느 정도 찍고 스캔이 완성되면은 그냥 밀고 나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 타이밍을 지금은 트리플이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뭐 리버나 이런 병력으로 막아내야 됩니다.
네.
예.
리버로 입구 열었어요.
이경민 선수는 뭐 기교로 일단 막아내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네.
네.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하나가 버티고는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잡았고요.
자, 이게 오, 좀 무섭게 치고 나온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느꼈겠는데요.
네.
환상적인 리버 컨트롤로 대공 유닛들, 예를 들어 마린을 메딕도 하나 지금 껴있거든요.
예. 예.
저 대공 유닛들 잡아내고 지금은 수비를 해야 되는데,
자, 리버가 너무 많은 걸 담당해야 될 텐데요.
네.
와!
자, 그래도 아래쪽에서 잘 때렸고요.
와!
이야, 리버!
탱크 셋!
와, 이 3탱을 잡았어요.
네, 병력의 양으로는 테란이 압승인데 리버 변수가 좀 있어서 자, 탱크 셋을 일단은 잡았고요.
아, 근데 네.
근데 기본 병력이 부족한 거는 부족한 거예요. 그런 부분을 리버가 얼마나 지금 활약을 보여주면서 대공은 없거든요. 지금
예.
네.
대공은 마린 하나밖에 없거든요.
마인 매설 돼 있고요.
자, 또 리버 컨트롤 하다 보니까 또 미네랄이 어느 정도 좀 남았죠, 이경민 선수가.
네.
네.
네. 게이트가 본진 안쪽에서 지금은 세 개가 올라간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셔틀에서 다시 zealot을 태워서 뭐 머리 위쪽으로 지금은 떨구로 지금은 되는 상황이고.
네. 위치 잡았어요.
네.
예.
추가 병력 더 옵니다.
자, 12시 쪽 그 몰래 확장이 있는 상태라서 자, 일단 숨 고르면서 버티기로, 그리고 여기서 엄청난 대박을 노리겠다인 건데,
네.
네.
자, 없죠. 일단 막을 거 없죠.
터렛 하나가 있고 지금 내려서 여기서 견제.
앞마당을 지금은 앞마당은 장악 당하더라도 지금 본진 안쪽에서 SCV 어느 정도 최대한 대박을 터뜨려서 SCV 많이 잡아내고 이후에 그 12시 확장 몰래 확장 기지에서 얻어진 자원으로 좀 이기겠다 이 생각인 것 같거든요.
어우. 지금 12kill?
이경민 SCV가 엉켜서
와! 15kill. 꽤 많이 잡았어요.
아이고 네.
와!
자, 이 scarab은 정말 <laughs> 고민이 많네요.
예.
예.
예. 자, 테란도 여기서 착각을 일단은 할 수밖에 없겠네요. 몰래 확장을 생각하기는 힘든 그런 때라서요.
예.
네.
여기 밀면 그냥 끝난다. 그럼 계산할 수 있죠?
네. 앞마당만 일단은 묶어놓고 보자 이 생각인 것 같은데 강태완도 자원이 없어요. 지금은 이제 나와 있는 요 유닛 가지고 이 입구 쪽을 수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예.
예.
대공이 지금은 없는 상황이라 리버가 안 빠져나가고 계속 있습니다.
예. 안심하는 순간 이거 뒤통수 맞을 수 있는 상태예요, 강태완
예.
네.
선수는.
12시 확장 기지가 있기 때문에 앞마당을 일단은 그 내주고 본진 안쪽을 지금은 습격하겠다라는 판단을 내린 건데 현재까지는 병력을 잘 묶어놓고 있고 그러면서 언젠가는 치고 나가야 되거든요.
마인 매설 해놓고요. 네. 지금 찾으러 가요.
왜 안 나가지?
예.
뭐 이런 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찾으러 가요.
예.
지금 여기 하나 내렸고.
네.
자, 일단 그 첫 번째 후보가 셋이었거든요.
예.
그렇죠. 셋이는 일단은 없고.
예.
그 다음에 행보를 보겠습니다.
네.
자, 몰래 확장, 그것도 12시 확장은 자, 생각하기가 쉽지만은 않은데, 자, 일단 상대를 믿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네. 앞마당 쪽에 분명히 앞마당을 적극적으로 수비할.
Vulture 빠졌는데요!
네.
자, 이거 찾으러 나가는 사이에.
어?
아, Vulture!
와, 이거 탱크 숫자 줄면은 지금 자원이 견제를 받아가지고 자원이 부족해요.
네. 그렇죠. 네.
아, 이게 싸우다 보니까 vulture가 나갔던 vulture가 돌아오잖아요.
네.
예.
그리고 또 예, 그리고 12시 쪽은 아주 먼 확장기지니까 이게
12시만 못 봤어요.
예.
지금 또 리버가 있는데 자, 리버 하나!
자, 근데 scarab이!
아우.
아, 맞기는 맞았는데 정리가 안
아, 살았어요,
아, 이게 안 돼.
됐어요!
탱크가!
아.
정리가 안 됐습니다.
예.
한 방에 들어갔는데요.
네.
낚여버렸죠, 왼쪽이었던 그 탱크 때문에.
네. 이게 리버 하나가 더 나왔기 때문에 저 앞선 탱크 둘 지금 제거를 하게 되면은 뒤로 빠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네. 버티긴 해야 되는데.
자, 이경민 선수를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많은 고민에 빠져 있을 겁니다.
지금 버티지 못하고 있어요.
이거
네.
네.
강태완 선수 한번 상대를 불신했다가 큰일 날 뻔했거든요.
네. 자원은 아직 있어서 이 이경민 선수는 요 앞에 조이기 라인만 일단은 걷어내자 이 생각일 것 같거든요.
예.
마인 끌기였었는데 마인이 없습니다, 이제.
네.
발업된 타이밍에 한 타이밍에 확 뚫었으면은 이경민 선수가 그 타이밍에 앞마당 복구하면서 셔틀 한 번 더 찔러서 상대방을 좀 어이구 마인까지
예.
네.
오, 좋은 위치에
박아놨는데요.
어이구.
터렛!
와.
아우!
오, 예. 터지는 장면 안 나왔죠, 리버. <laughs>
네, 전주 갈 뻔했죠. 미리 저 셔틀은 전주 가 있을 뻔했죠.
네. 네. 지금 12시가 지금 잘 돌아가고 있어서 또 하나의 변수.
예. 와, 진짜 많은 것이 <laughs> 갈렸었던 그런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면 네, 네,
그 왼쪽에 있던 탱크 몇 기가 그 두 기 정도였나요? 조금만 늦었어도 진짜 큰일 날 뻔했거든요.
그렇죠. 이거 계속 본진 괴롭히면서 결국 힘 모아서 앞마당 쪽을 수복하면은 12시의 확장기지 때문에 프로토스가 자원에서 앞서죠. 그런데 앞마당을 계속 이제 멱살을 잡혀놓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자, 본진 안쪽에 그래도 SCV 많이 뺐고 일을 못하고 있고요.
네.
예.
탱크도 하나 줄였습니다. 이거 괜찮아요. 지금 이 본진 안쪽에서의 리버 활약이.
돌아가서 터뜨리고.
네, 돌아가서 터뜨리고 이제 죽었습니다만은 그러면은 이 나와 있는 병력으로 여기를 지금 밀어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건데요.
아. 예. 어? 와, 문제 vulture가 많네요.
네, vulture가 엄청 많아요.
zealot 위주인데.
탱크가 좀 빠졌고, 아이고.
여기 뚫어내야 되는데 압박을 계속 받고는 있거든요.
네.
예.
아, 12시 셔틀이 나가야 돼요.
아!
이럴 거면은, 수비할 거면은
예.
아, 이게 그것도 vulture도 아니다.
셔틀이 가야 돼요. 셔틀이.
스캔을 통해서 확인을 한 듯하죠.
야, 이게 지금 vulture가 워낙 많아갖고 zealot 뚫기가 원활하지가 않아요.
네.
예.
vulture가 엄청 많습니다.
vulture가 좀 정리하죠. 돌격 라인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아, 예. dragoon 이슈에도 한 부대는 있어야 되는 그런 싸움이었습니다.
네.
네.
세게 박을 준비하고 있어요. 여기 그래도 이쪽은 셔틀이 와서 탱크 정리 여기가 밀리죠.
네, 근데 본진 안에 지금 vulture가 들어가겠네요. 이 기본 병력을 많이 잃어서. 자, 그래도 뒤에서 생산되는 병력으로 12시는 더 이상 이제 안전하지 않습니다.
네. 병력을 좀 짜내고 있는데 벌써
아, 게다가 셔틀이 빠졌죠?
나오고 내려오고 위로 vulture가 가요.
네.
마인.
자, 탱크는 one 탱크.
어?
자, 셔틀이 예, zealot 하나만 지금은
터졌죠?
예.
내리고 셔틀이 터졌어요.
네. 아. 터졌죠. GG.
GG.